국내 최대 벤처 창업 축제인 2018 벤처 창업대전이 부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부산의 벤처 창업 열기를 끌어올릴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윤파란 기자입니다.
해운대 구남로 일대가 벤처 창업가들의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가득 메워졌습니다. IT와 식품생명, 교육과 게임 등 전국에서 분야별 92개 유망 벤처기업들이 2018 벤처 창업대전에 참가했습니다. 2001년부터 시작된 벤처 창업대전이 18년 만에 처음으로 수도권 이외 지역에서 개최돼 관심을 모았습니다.
부산에 있는 기업들은 전부 서울로 올라가서 전시회를 가고 벤처 캐피탈 만나야 되고 이러지만 지금 여기에서 한번 지금 이게 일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벤처 캐피탈 기관들이 많이 내려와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희 제품들을 전부 다 홍보할 수 있고 일하는 장이 이제 처음 열린 겁니다.
벤처 기업가들뿐 아니라 전국의 투자자들도 모여 그동안 상대적으로 관심을 덜 받던 지역 벤처업체들과의 만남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가한 한 벤처기업은 인도의 업체와 35억 원가량의 계약을 맺기도 했습니다. 부산은 기술보증기금을 비롯해 56개 창업 지원기관이 밀집해 창업 생태계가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투자사들이랑 스타트업이 모이기 시작하고 한 이제 2년 정도가 이제 2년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생태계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성장해 가는 것 같고요.
전시 행사 외에도 강연과 포럼, 투자 상담과 사업 발표회 등 다양한 행사가 축제 기간 함께 열렸습니다. 이번 벤처 창업대전은 이곳 해운대 구남로 일대에서 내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행사를 주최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민성빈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부산을 찾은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과 함께 지역 벤처 창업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관님. 어이구, 이 사진을 찍고 계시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수도권 이외 지역에서는 이번에 부산에서 처음 열리는 축제인데 부산에서 이렇게 행사를 열게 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지방에서의 첫 번째 행사로 부산에서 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지금 크게 좋아지고 있는 스타트업, 벤처 이것이 지방까지 전파되는 중요한 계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벤처 창업대전의 특징과 행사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그러니까 우리 스타트업들이 네트워킹을 통해서 새로운 신기술과 그다음에 현재 스타트업계에 관한 정보들을 서로 소통을 많이 하자. 그런 의미에서 부산이 아주 최적지인 것 같고요. 파티가 아주 3박 4일 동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역은 특히 경제가 어렵다, 또 좋은 일자리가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런 소상공인들 또 벤처 창업에 대한 활성화 방안이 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정부가 지원하는 모태 펀드에 일정 부분을 아예 저희가 지방 펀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저희 펀드 중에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게 민간 제한형 펀드거든요. 그래서 민간에서 이러이러한 사업에다가 투자를 하겠다 그러면 정부의 모태 펀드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 민간 제한형 펀드에 저희가 지방 펀드 부분을 할당을 해놨기 때문에 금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내년도에는 더 많이 활성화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부산 지역의 벤처 창업가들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사실상 스타트업들에 대해서 그냥 뭐라 그럴까요? 일관 지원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서부터 기술 지원, 인재 지원, 심지어는 수출 지원까지 저희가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정보들을 잘 모르시는데요. 저희 그 중소벤처기업부 홈페이지로 오시게 되면 자세하게 알 수 있고요.
네, 부산 시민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희망이 여기 부산에 있습니다. 부산 시민들 이 스타트업 행사에 많이들 오셔서 부산의 이런 스타트업 열기를 한번 느껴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창업벤처대전이 열리고 있는 해운대 구남로에서 MBC 뉴스 민성빈입니다.